아, 엔트리는 나왔습니다. 네, 엔트리 나왔고 엔트리는 잘 나왔습니다. 예, 엔트리 바로 <clears throat> 말씀드리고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위에 타이머요? 위에 타이머는 여러분들 그거예요. 예, 그 이따가 대학대전 하면 여러분들 그 타이밍 타이머고, 예, 오늘 <clears throat> 이따가 여러분들 심판할 때 여러분들, 예, 일요일 날인가? 어, 아마 저희는 엔트리 짤 거예요. 짤 것 같은데 삼 일 전에 일요일 날 늪지대 준비해야지 이러는데 알겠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내일 그 보신대랑 할없녀 엔트리 공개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예, 알겠죠? 어, 공개 좀 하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예. <clears throat> 의외의 매치가 있다고요? 아, 의외의 매치가 잠깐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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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있네요. 예, 의외의 매치가 있네요, 여러분들. 예, 있습니다. 의외의 매치가 있고요. 의외의 매치가 있네요, 여러분들. 음. 아, 일단은 이따가 <clears throat> 유란이가 오늘 끝장전 두 탕이에요, 여러분들. 예, 아 진짜? 오늘 끝장전 두 탕이래, 여러분들? 네, 의외의 매치가 한 매치가 있네요, 여러분들. 네, 한 매치가 있고. 음, 아, 저 이따가 그거 하거든요. 예, 이따가 그거 하는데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이유란이 하자고 했냐고요? 뭐 유란이가 뭐 단톡에다가 여러분들 조세 오빠 한번 뭐 붙을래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바로 한다고 했죠. 예. <clears throat> 단톡에다가 할 사람이 없네, 조세 오빠랑 해야겠다 이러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알겠습니다, 어, 하겠습니다 하고 한다고 했죠, 여러분들. 예. 아, 오늘 뽀뇨랑 다섯 시에부터 한다고? 아, 그래? 음, 뭐 그거는 이제 모르겠고 일단 제이피엘 여러분들, 예, 발표하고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심판 게스트 좀 외부 게스트 섭외 좀 하자. 게스트 없으니까 너 딸이수 박 딸이수 얘기 좀 그만하세요, 형님. 네. 심판 뭐 딸이수 찍으려고 합니까, 여러분들? 그냥 방송 시간 좀 길게 하려고 하는 거지. 응? 딸이수 찍을 거면 여러분들 이번에 근데 불렀어. 이번에 그 다 불렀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저 노가다 간 형님 뭐, 뭐 만들었더라고요, 대학교. 예, 그거 좀 보다가 여러분들 키는 죄송합니다. 좀 늦었네요, 여러분들. 오늘 발표 원래 다섯 시에 바로 시작해야 되는데 좀 늦었습니다. 사 분 늦었습니다. 지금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간형님이 와, 저 뭐 장난 아니더라고. 거기 뭐 구단주 뭐 라페 형님이랑 거기 저기 뭉크북님이 구단주라며. 어, 학생들 좀 들어가겠는데 여러분들? 돈 벌 학생들은 진짜 들어가겠는데 여러분들? 파도 파워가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네. 어, 스타대학 <laughs> 뭔가 약간 스타대학이 여러분들 하나둘씩 더 생기는 것 같아 지금. 맞, 맞죠? 음. 아니 구단주가 저기도 이제 대박이던데요 여러분들? 오프라인이 강원도라고요? 야 근데 돈만 있으면, 돈만 주면은 여러분들 강원도든 어디든 다 가지. 어? 어 맞잖아. 요즘 여캠들 돈, 돈 벌고 돈 벌려고 하는데 그게 커 가장. 응? 김범수 쌤 들어갔다고 거기? 진짜? 아 진짜로? 아씨. 아 나사랑 같이 있었지 여러분들. 어 맞네.
오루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대학대전 이기면 해외여행까지 보내준다더라.
대학교에서 이게 해외여행 보내준다고 여러분들? 아 진짜 맞아? 와 지리긴 한다 여기는 뭐 약간. 야 대학교에서 이게 해외여행을 보내준다 여러분. 돈 진짜 이게 돈이 최고 아닙니까? 예. 아 큰일 났다 여러분들. 와. 와, 야 대학대전 지면은 거기까지 간다고 여러분들? 어. 지면 노가다 가는 게 아니, 아니었어 여러분들? 아 지면 노가다가 아니라 이기면은 <clears throat> 지면 리어카 국도요? 음. 아, 근데 돈이 아 여러분들 근데 해외여행은 진짜 대박이긴 해. 와 그거는 예상 못했다 여러분들. 상상 못했다. 상상 못, 못한 대학교가 나왔네요 여러분들. 예. 자 이제 엔트리를 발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 조토피엘 그것도 이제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 일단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트리. 자 하나 둘 셋. 자 일단은 여러분들 다음날 내일이죠. 네 내일 엔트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. 일단 첫 경기 일단 기나 대 최한이, 기나 대 최한이. 자 그리고 그 다음 너부리 대 뿌아 여러분들. 네 너부리 대 뿌아. 그리고 익민지 대 파순, 김무아 대 유이, 남수댕 대 허지율까지 여러분들.
매치 처음으로 저기 남수댕 허지울이 나오네요, 여러분들. 네, 유스 대결. 첫 유스 대결이 나오고요. 예, 신선하게, 좀 신선하네요. 예, 좀 유스 대결 좀 신선하네요. 요즘에 유스 뭐 대회도 있고 여러분들 뭐 하는 거 많은데, 어, 보신대 입장에서는 허지울님이 잘하는 카드라서, 네, 내보낸 것 같고요. 그리고 김무아 대 유이는 육 대 일이에요, 상대 전적이. 근데 과연 유이가 또 완벽하게 또, 네, 이번에 이길 수 있을지. 근데 유이가 진짜 센 카드긴 하다. 어, 그리고 나서 파순 대 임민지인데, 파순, 파순이가 잘하거든요, 여러분들. 예, 파순 누나가 못하는 토스가 아니라서 저번에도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굉장히 잘하고요. 예. 자, 그리고 뿌아 대 너부리. 어, 너부리가 일단 팔 대 사로 이기고 있는데, 이거는 너부리가 꼭 잡아줘야 되는 매치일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예. 홍덕이가 코치다 뭐 이러시는데, 음, 덕이가 이제 빌드를 뭐 짜겠죠, 여러분들. 예. 푸푸전. 덕이가 근데 트테전을 굉장히 잘 짜요, 빌드를. 음. 뭐 푸푸전도 잘 짜지만. 자, 기나 대 최한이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총 다섯 매치, 여자 매치로 찌매치로 여러분들 다 넣었네요, 여러분들. 다 넣고, 찌매치로 싹 다 넣고, 그 다음에, 어, 할없녀, 그리고, 어, 보신대가 여러분들 일단 오 등, 육 등이거든요. 네, 육, 육, 오, 이 싸움이라 여러분들 오 등 싸움이 광-, 굉장히 치열할 거예요. 이긴 사람이 이제 K대 딸고, 따고, 그 다음에 사 등 올라가는 거라, 어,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이기면 삼 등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삼 등까지. 네, 이기면 여러분들 내일 과연 어떻게 될지. 오늘 매치가 가장 여러분들 또 재밌는 매치가 있잖아요. 예, 묵섭대 대 저기 와이비. 음. 추매치가 요즘에 추매치가 한 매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추매치가. 네, 추매치 한 매치도 안 나오고 있고, 거의 대부분이 이제 다 찌매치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마-, 맞춰서 짜고 있는데, 굉장히 매치가 맛있습니다. 예, 굉장히 매치가 맛있고, 오늘 와이비 대 묵섭대입니다. 여러분들 두 시간 뒤에 여러분들 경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와이비 대 묵섭대, 어, 일 등과 이 등의 싸움이에요, 지금. 예, 일, 이 위 다, 다툼전이거든요, 여러분들. 묵섭대가 이기면 일 등이고, 와이비가 이기면 또 일 등이고, 여러분들 일, 이 위 다툼. 네, 오늘 가장 중요한 경기입니다, 여러분들. 예. 묵섭대 비방으로 사 위를 했다고요? <clears throat> 네?
<laughs> 실미도야 거긴 이러는데. <laughs> 예, 방송을 안 해요. 근데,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의 마음이죠, 여러분들. 본인의 마음이고, 어, 그건 본인의 마음이죠, 여러분들. 예. <clears throat> 근데 우리도 근데 예전에 대회 우승하려고 여러분들 비방으로 막 삼 일, 사 일 갈았는데 그때 우승했잖아. 근데 결국에는 비방으로 갈면은 여러분들 우승하게 돼 있어. 이거는 팩트야. 예, 프로게임단 마인드로 가면 무조건 우승해요, 여러분들. 어떤 팀이든 여러분들 인정? 예. 자, 일단은 여러분들, 네, 기나 대 최한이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최한이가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. 예. 푸프전을 또 엄청 오래 한 최한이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. 예, 싶네요. one gate류를 많이 하더라고. 기나는 좀 십, 십이류를 많이 하고요. 근데 결국에는 one gate류가 여러분들 컨트롤 좋으면 무조건 이기거든요. 예. 기나는 또 이제 십, 십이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. <clears throat> 아, 기나 푸프전 one gate도 해요? 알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뿌아 대 너구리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아가 승률이 오십구 퍼센트인데 너구리한테 좀 많이 지고 있네요, 여러분들. 너구리가 좀 잘하는데, 근데 어찌 보면 여러분들 푸테전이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어제도 보셨다시피, 예, 뭐 물론 테란을 믿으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믿으면 안 되고요. 자, 그리고 다음 매치 이민지 대 파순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파순 누나가 지금 오래 했죠, 굉장히. 예, 오래 했는데 이 누나가 토스 푸프전을 안 했어. 그러니까 ladder 돌리는 거 이런 걸 존나 싫어해요. 예, 그래서 ladder를 좀 안 하다 보니까 어찌됐건 푸프전, 어, 그냥 뭐 기본기 싸움으로 가면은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예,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매치 유희 대 김무아. 김무아도 잘하긴 하던데요. 저번에 보니까 김무아도 존나 잘하긴 하는데 유희가 내가 봤을 때 칠 티어 황 느낌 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, 유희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. 자, 그리고 허지울 대 남수댕은 해봐야 압니다. 예, 해봐야 알아요. 자, 빌드 다 잘 수행한 사람이 여러분들 이깁니다, 무조건.
몽탄주하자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예, 남수댕 대 허지울은 빌드를 잘 수행한 사람이 제가 봤을 때 이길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남수댕 압승임, 남수댕이 유스 일 왕이라고요? 진짜? 상대 종족 승률이 이십 퍼센트인데 허지울은 상대 종족 승률이 없는데요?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왜 없지? 어. 자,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섯 매치, 예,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내일 여러분들 일곱 시에 합니다. 내일 일곱 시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일곱 시에 제이피엘 여러분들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요.
자, 어, 일단 근데 나는 솔직히 보신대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 할없녀도 좀 반반으로 잘 짠 것 같아요. 엔트리 오십 대 오십입니다, 여러분들. 굉장히 잘 짠 것 같고, 예, 뭐 다음 저희가 이제 뭐 어찌됐건 요즘에 추매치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다 보니까 어, 찌매치로 좀 재밌게 어, 짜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예. 자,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, 예, 이야기를 하고요. <clears throat> 드릴 말씀은, 음, 이야기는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 와이비랑 묵섭대 이거는 이제 이따가 좀 약간 얘기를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. <clears throat>